골드만삭스라 미국의 투자은행입니다. 이 골드만삭스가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와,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예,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만 하더라도 골드만삭스는요, 예, 이 점 이 퍼센트 대한민국 성장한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올해 성장률이 십이월에 좀 낮췄어요. 영 점 팔, 예, 일 점 팔 퍼센트로. 그리고 삼월에 다시 낮췄습니다. 지금 보시면 십일월에 이 점 이 퍼센트가 십이월에 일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를 낮췄잖아요. 게다가 삼월에 다시 삼 개월만, 삼 개월도 채 안 걸렸습니다. 예, 일 점 팔 퍼센트를 일 점 오 퍼센트로 낮췄어요. 와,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충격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기본적으로 십이월에는 비상계엄 때문에 예, 경제가 나빠진다 이렇게 예측을 했고요. 예, 삼월에는요 미국 때문에 나빠진다는 거예요. 미국 때문에. 미국 때문에 지금 굉장히 나빠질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 저는 이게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라고 봅니다. 그만큼 투자은행들이 대한민국의 수출이 나빠진다 이 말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실제로 말입니다. 대미 수출 품목을 보면 자동차가 가장 많아요. 삼백사십칠억 사천만 달러로 일 등입니다. 일 등. 반도체가 두 번째인데 백육억 팔천만 달러고요. 자동차 부품이 팔십이억 예, 이천만 달러입니다. 야, 이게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죠. 대미 수출액에. 그죠? 컴퓨터도 오십칠억 팔천만 달러고요. 석유 제품 오십일억 이천만 달러. 예, 이 차 전지나 축전지 이거는 예, 생각보다 적습니다. 삼십구억 천만 달러. 예, 기계류도 이십육억 오천만 달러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냉장고도 십칠억 천만 달러밖에 안 돼요. 트럼프 대통령이 콕 집어서 이야기했는데 문제는 이 자동차의 자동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입니다. 예, 현대차, 기아가 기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협상을 통해서 삼십일조 원을 투자하면서 한국 자동차에 대해서 관세 없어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성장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 지금 예, 골드만삭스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지금 예, 골드만삭스를 그래도 믿었는데 이 말이 나오느냐? 간단합니다. 그래도 믿었는데 왜 그 말이 나오냐, 나오느냐 하면요. 투자은행 중에 골드만삭스가 그래도 오랫동안 대한민국의 성장률을 높이 봤거든요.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앞으로도 더 높이 볼 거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확 내려버렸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일 점 오 퍼센트로 내렸으니까요. 과거 제이피모건이 벌써 일 점 이 퍼센트를 내리, 내렸고요. 시티은행 일 점 사 퍼센트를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제 골드만삭스만 어, 우리가 계속 내리, 내리는 것이 아닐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제 투자은행들 중에 뱅크 오브 메릴린치 일 점 팔 퍼센트, 유비에스 스위스의 투자은행입니다. 일 점 구 퍼센트 보고 있지만 결국 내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노무라는 심각하게 내릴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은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상황이 진짜 굉장히 나쁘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상황, 와, 점점 점점 더 어려운 상황으로 계속 몰려가고 있습니다. 투자은행들까지 대한민국에 대한 상황을 굉장히 나쁘게 보니까 시장에서는 그만큼 두려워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탄이 대한민국에게는 충격적인 사실로 앞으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놀라고 있는 겁니다. 뭐 전체적으로 대한민국은요. 뭐 한국은행도 일 점 오 퍼센트고요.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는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아마 우리 경제가 올해 일 퍼센트 중반을 넘어서기가 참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만큼 상황이 나빠요. 게다가 정치적 혼란은 대한민국을 지금 예, 실질적으로 개박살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표현을 안 쓰려고 했는데 쓰겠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개박살이 나는 거예요. 예, 게다가 사회적 혼란으로 넘어가니까 이제는 소비를 안 하려고 듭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또다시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위협이 굉장히 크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경제 이대로 가면 진짜 최악의 상태. 예를 들어 말입니다. 해외 기관 중에 캐피탈 이코노믹스, 영국의 경제 리서치 회사입니다. 일 퍼센트 잡고 있습니다. 피치도 일 점 삼 퍼센트예요. 예, 오이시디도 일 점 오 퍼센트고요. 그러면 우리 경제가 앞으로 얼마나 나빠지는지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이런데도 말입니다. 국가 경제를 걱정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국가 지도자들은 모두 하나같이 내가 대통령이 안 된다면 대한민국이 무너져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봅니다. 그러니 우리 경제는 뒷전이고 경제가 무너지는 것도 뒷전입니다. 오로지 말입니다. 권력욕에 휩싸여서 예, 사람들의 갈라치기만 하고 있으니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는 거 저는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망한다 이런 말을 참 많이 드리는데 현실이에요. 그래서 더 가슴이 아픕니다. 앞으로 더 가슴이 아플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